여러분 안녕하세요. 굿찌입니다. 히. 여러분 오늘은 로제 떡볶이 준비했어요. Only 로제. 로제는 저는 배떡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배떡에 로제 떡볶이에 제가 밀떡이랑 분모자 떡볶이 각각 주문했는데 밀떡에 분모자 떡볶이 한 번 더 추가하고 또 분모자 떡볶이만 따로 주문했는데 여기 사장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실수로 누들 밀떡을 보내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쉽지만 먹기로 그렇게 먹기로 했습니다. 사실 그냥 밀떡 시켜가지고 그냥 퍼먹고 싶었거든요. 어쩔 수 없으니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날치 알밥도 주문했습니다. 주먹밥 먼저 빨리 후딱 만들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튀김이랑 다른 것도 같이 주문할까 하다가 로제가 여기 배떡 로제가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튀김이랑 예전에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떡볶이만 주문했어요. 음.
음.
음. 음.
네, 여러분. 끝! 네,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배떡에 로제 떡볶이 먹어봤는데요. 저는 분모자를 알기 전에는 원래는 밀떡, 쌀떡 상관없이 다 좋아했었는데 어렸을 적에는 쌀떡이 일 순위, 이 등이 밀떡이었는데 분모자가 생기고 나서는 어... 로제만큼만은 분모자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너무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로제 하나만으로도 너무너무 꾸덕꾸덕하고 진짜 완전 진짜 맛있었어요. 네, 하찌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매일매일 블럭되는 하루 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뿅!